자, 오늘 영상도 대형 프로젝트입니다. 오늘은 제가 제일 처음 빠져서 했던 생활 게임부터 차근차근 순서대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근데 진짜 대박인 건 오늘 소개해드릴 게임들이 현재 스팀 겨울 할인 이벤트로 하나 빼고 전부 할인 중이라 개놀랬습니다. 이번에 잘 오셨어요. 하여튼 저는 솔직히 실제 생활은 잘 못하지만 게임 속 생활만큼은 진짜 잘해요. 옛날 스타듀밸리라는 게임에 한창 빠졌던 시절에는 저의 실제 통장 잔고는 비어가고 있었지만 게임 속에서 농작물을 팔 때면 그 고통도 잊을 수 있었지요. 솔직히 지금은 집에서 이 냉장고까지 가는 것도 귀찮아서 매일 굶거나 이 배달만 시켜 먹는데 이 게임 속 세상에서는 농사도 짓고 광물도 캐고 사냥도 하고 굉장히 부지런해져요. 아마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저랑 비슷한 뿌듯함으로 이 생활 힐링 게임을 하실 텐데 오늘은 제가 그동안 살아오면서 가장 즐겨했던 생활, 힐링, 농업 내지는 경영과 관련된 모든 게임들을 소개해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일단 제가 생활 게임이라는 장르에 제일 처음 빠지게 만들었던 게임은 바로
Stardew Valley.
네, 바로 스타듀밸리라는 게임이었어요. 그전까지는 뭐 생활 게임이라 해봐야 그렇게 크게 관심이 있진 않았었는데 하필 제가 스타듀밸리를 처음 했을 당시에는 가구일을 시작한 지 초창기였을 때라 주 육 일 밤늦게까지 영업도 하고 이 노가다도 뛰고 배달도 하고 에이에스도 하고 아주 올라운드 플레이어로 이 개빡센 생활을 하고 있을 때였어요. 그렇다 보니 저는 그때 친구를 일 년에 하루 이틀 볼 수 있을까 말까 했는데 그 당시 돈도 한 푼 안 벌리면서 거래처 그리고 이 고객들에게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고 하다 보니 갑자기 어느 순간 아, 아무도 없는 숲속에 혼자 숨어 살고 싶다 라는 생각이 들곤 했지요. 그때 시작했던 게 바로 이 스타듀밸리였어요. 여기서는 제가 꿈꾸던 조용한 시골 생활이 가능했어요. 게다가 여기서의 제 집은 주변 마을 인프라까지 다 갖춘 공기 맑고 널찍한 저만의 마당이 있는 곳으로 농사도 짓고 가축도 기르고 동굴 탐험도 떠나고 게다가 가끔 심심하면 멀티플레이로 친구를 직접 불러들일 수도 있고 아니면 아예 마을에 놀러가서 여러가지 행사도 참여하고 친구도 사귀고 헌팅도 하고 아주 평화로운 생활이 가능한 그런 곳이었지요. 솔직히 이런 자리는 실제 생활에서 살려면 최소 못해도 육억 이상은 있어야 할 텐데 아, 여기서는 그냥 공짜로 살 수 있어서 좋았어요. 이때는 실제 생활을 살아가는 것보다 이 게임 속 세상을 살아가는 게 더 행복했습니다. 이 게임은 하루하루 새로운 이벤트들이 일어나기도 하고 계절별 새로운 농작물도 캘 수 있게 되어 있는데 제가 그때 이 게임을 얼마나 집중해서 했으면 그때는 게임 속에 일어나는 패턴들과 이벤트들을 다 외우고 있었어요. 하여튼 그때 퇴근하고 집에 오면 이 게임을 한다고 거의 하루 몇 시간도 못 자고 출근하고 퇴근하고를 반복하다 보니 제 게임 속 재산은 늘어갔지만 제 회사 매출은 점점 떨어지기 시작해서 결국 그만둘 수밖에 없었던 기억이 나네요. 하여튼 그때 원룸 월세를 못 내고 있다 결국 다른 곳으로 옮겨가면서 그만두고 잠시 엄청 열심히 살고 있었는데 그 이후 갑자기 어느 날 저희 회사에 에이에스 대란이 터져버렸습니다. 그러자 갑자기 또 제 몸과 마음은 지쳐가고 어느덧 또 다른 시골집에 살고 싶어지기 시작했지요. 그래서 그때 제가 찾은 집은 바로 이 공동묘지 옆에 있는 집이었는데 저는 이곳을
Graveyard Keeper.
이라고 불렀습니다. 저는 이때부터 공동묘지 관리인으로서 투잡을 뛰기 시작했지요. 저는 이때 솔직히 아 현실 세계에서 가구일을 끝마치고 돌아오면 조금 꿀 빨면서 쉽게 일하고 싶은 마음에 이 공동묘지 관리인으로서 취직을 한 거였었는데 아 불사 알고 봤더니 이곳도 제 회사와 마찬가지로 스타트업 기업이었는지 저는 이곳에서도 주어진 일만 하는 게 아니라 완전 모든 일을 혼자 올라운드 플레이어로 해야 했습니다. 이곳에서는 공동묘지 관리뿐 아니라 그 공동묘지에 들어가는 부품들을 제가 직접 생산해야 했고, 공동묘지의 품격을 올리기 위해서는 시체 해부에 대한 지식뿐 아니라 다양한 분야에 대한 지식을 직접 쌓아야 했던 데다 농사, 연금술, 게다가 마을 사람들의 끝없는 심부름 퀘스트까지 아주 쉴 틈 없이 노가다를 해야 했지요. 솔직히 그전에 살았던 스타듀밸리 마을보다 이곳의 삶이 훨씬 더 팍팍하고 다크했지요. 물론 근데 초반에는 많이 힘들었지만 나중에 어느 정도 지식도 쌓이고 내공도 쌓이고 하다 보니 모든 일들을 더 효율성 있는 작업대들로 쳐낼 수 있어서 편해지긴 했습니다. 그러다 제가 이 금별 삼 등급짜리 와인을 직접 숙성해서 팔았을 때는 어마어마한 부를 창출할 수 있었고, 게다가 좀비 관리인들을 고용해서 일도 시키고 했었는데, 문제는 이게 또 어느 정도 일이 편해지기 시작하니까 갑자기 초심을 잃었는지 문득 아, 이곳에서 내가 열정페이한 걸 차라리 실제 생활에서 했었더라면 어땠을까 라는 생각에 사로잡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동안 쌓아둔 이 공동묘지 관리인으로서의 경력을 과감히 내려놓고 저는 또 다른 일자리를 찾아다니기 시작했어요. 그러다 제가 찾은 게 바로 이 여관이었습니다. 저는 이 여관을
Traveler's Rest.
라고 불렀어요. 저는 이 당시 솔직히 이 여관 주인이 되면 그냥 손님들한테 방이나 내주고 꿀이나 빨면 되겠지 하면서 시작한 거였는데 아니었습니다. 이곳도 지옥이었어요. 제가 생각했던 건 그냥 동네 모텔 같은 곳을 생각한 거였는데 뭔가 여기는 할 일이 너무 많길래 이상해서 달력을 봤더니 아, 여긴 중세시대였습니다. 사실 중세시대 때의 여관에서는 방을 내주는 건 나중에 할 일이고, 일단 처음에는 술도 팔아야 되고 태어나서 해본 적도 없는 요리도 해서 팔아야 되고, 더 최악인 건 매장을 꾸밀 장식품들과 술 그리고 음식을 위한 모든 재료들도 제가 직접 구해와야 했어요. 그래도 그나마 다행인 건 제가 이 당시 초심을 잃은 상태였다 보니 술집 운영 시간을 제 마음대로 할 수 있어서 다행이었고, 또 제가 테이블을 배치한 수만큼만 손님들이 들어왔다 보니 대기 손님이 발생할 일은 없어서 다행이었어요. 근데 그래도 술집을 닫고 나면 바로 집 앞마당에 나가서 내일 팔아야 될 재료들을 위한 노가다를 뛰어야 해지요. 심지어 가게를 운영하다 보면 가끔 진상 손님도 찾아오곤 했는데, 이게 그때 당시 제가 씨씨티비로 찍어둔 장면입니다. 보이십니까? 혼자 술 취했으면 곱게 먹고 들어가면 되는데 굳이 옆에 테이블 손님한테 가서 말 걸고 하는 거, 이거 옛날에 제가 어릴 때 하던 건데 이건 거의 top tier급 진상인 거예요. 근데 여기서 저러면 바로 빗자루로 박살나는 겁니다. 적당히 세게 때리면 또 찾아올 수 있기 때문에 개세게 때려줘야 돼요. 하여튼 저는 이때 또 진상 손님들이 너무 많이 몰려와서 진심 일 초의 고민도 없이 또 다른 곳으로 이직했습니다. 그때 제가 갔던 곳이 바로 이라는 곳이었어요.
Sunhaven.
제가 그전 직장에서 진상 손님들한테 너무 당하고 살았다 보니 이때부터는 제 몸을 지키는 법도 좀 배워야겠다 해서 이곳으로 오게 된 건데, 이곳은 보기에는 거의 스타듀밸리랑 비슷해 보이지만 여기는 괴물들도 많이 등장을 하기 때문에 스스로 싸우는 법도 배우고 백 개 이상의 스킬도 익히고 그래야 돼요. 근데 그렇다고 전투가 메인은 아닙니다. 문제는 이곳에서도 농사, 낚시, 채광, 재련, 요리, 제작 등 온갖 일들을 다 해야 하는 건 마찬가지라는 점에서 저는 아, 그전 직장이 얼마나 꿀 직장이었는지 깨달을 수 있었지요. 근데 그렇게 후회가 시작될 즈음 갑자기 이쁜 여자가 눈에 들어왔는데 이 여자 덕분에 다시 안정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알고 봤더니 이 게임 속 세상은 연애가 가능했어요. 게다가 이 마을에는 다양한 종족들이 함께 공존하고 있었고 제 취미생활로서 집을 꾸밀 수 있는 수백 개의 가구들도 있었다 보니 저만의 터를 저만의 스타일대로 꾸며나가는 맛이 일품이었지요. 게다가 처음에는 전투에만 스킬이 있는 줄 알았는데 알고 봤더니 전투뿐 아니라 농사와 채광과 관련된 스킬들도 배울 수 있었다 보니 이곳에서의 생활도 시간이 흘러갈수록 편해지고 좋았습니다. 아, 근데 문제는 제가 이때 딱 정신 차리고 돌아보니 실제 세상에서 이미 가구회사는 때려치우고 유튜버의 길을 걷고 있었어요. 그리고 이제 이때부터는 진짜 너무 바빠져서 한 게임에 너무 오래 빠져있을 겨를이 없었기 때문에 매일 조금 조금씩 끊어서 플레이를 해야 했는데 지금 벌써 영상이 너무 길어지고 있어서 이 이후에 제가 빠져있던 게임들은 지금부터 하나하나 짧고 굵직하게 소개해드리고 마칠게요. 자, 제가 그 다음으로 했던 게임
My Time at Sandrock.
이라는 생활 게임입니다. 이 게임은 솔직히 일 편인 마이타임 앳 포티아가 이 공식 한글 지원도 되고 진짜 인기가 많았지, 이 편은 아직 한글 번역 상태도 번역기 수준이고 게임 자체도 아직 얼리 액세스라는 점에서 이걸 추천을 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 고민을 좀 했는데 그래도 조만간 정식으로 한글화를 한다고 하고 지금 현재는 멀티플레이가 불가하지만 사람들의 수많은 요청으로 올해 초부터 계속해서 멀티플레이 플레이 테스트를 진행 중이라는 점에서 아 그 노력이 가상하다 여겨져서 이렇게 이 편을 가져왔습니다. 아마 한글 지원은 이번 멀티플레이 개발이 다 끝나면 나올 것 같네요. 하여튼 이 게임 진짜 개쩔어요. 여러분은 샌드락이라는 곳에 이 초보 공방주가 돼요. 여러분 집 앞에 다양한 작업대들을 지어가며 물건들을 생산하고 나중에는 그것들을 활용해서 엔피씨들이 요청하는 수많은 퀘스트들도 깨고 또 돈을 벌어서 여러분의 집과 작업 공간을 더 확장하고 또 농사도 짓고 던전에 들어가서 전투도 하고 채광도 하고 막 진짜 말 그대로 생활 게임이에요. 혹시 이 게임을 아예 안 해보신 분들이 계시다면 일 편 먼저 해보시는 것도 좋은데 하여튼 저는 일 편, 이 편 모두 추천드리고 싶네요.
그로우.
네, 이 게임도 상당히 훌륭한 게임인데 좀 많이 복잡합니다. 우선 극초반에는 과제들을 따라 채집 활동만 가능한데 그 채집 활동으로는 농사, 낚시, 채광, 벌레 잡기, 그리고 이 벌목 활동이 가능했어요. 근데 농사라 해봐야 이 스타듀밸리처럼 내 집 앞마당에 하는 그런 게 아니었고 여기서는 농사를 할 수 있는 지역이 따로 있었는데 그게 에버트리였나 하여튼 거기서만 할 수 있었고 또 하루마다 지을 수 있는 농사양도 딱 정해져 있었다 보니 매일매일 까먹지 않고 꾸준히 거길 방문해서 정해진 만큼의 노가다를 해줘야 하는 게 중요했습니다. 초반에는 그런 식으로 좀 재미없게 플레이를 하다가 나중이 되면 마을 관리 기능이 열리는데 그때는 마을을 건설해서 주민들을 영입하고 그들에게 일할 곳을 정해줄 수 있었는데 심지어 여러분은 그 주민들과 관계도 쌓을 수 있어요. 그리고 조금 더 하다 보면 더 넓은 지역들을 해금시킬 수도 있었는데 하여튼 이걸 말로 하자면 끝이 없습니다. 그냥 게임은 하면 할수록 재밌어지는데 초반에 적응하기가 개빡세다, 뭐 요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Wildflowers.
네, 이 게임 제가 며칠 전에 한 통으로 리뷰 영상 제작했던 엄청난 힐링 게임이지요. 솔직히 처음에는 그래픽이 너무 폰 게임스러워서 저도 이 게임을 플레이하기로 마음을 먹는 데까지 얼마나 오랜 시간이 흘렀는지 모르지만 이 게임을 막상 했을 때는 와, 이거 개쩐다 막 이런 생각이 들었었지요. 이 게임에서는 제가 할머니 마녀의 손주가 되어 그냥 농사도 짓고 채광도 하고 낚시도 하고 또 요리도 해가면서 별 특별할 것 없는 생활을 해나가지만 나중에는 할머니의 뒤를 이을 마녀로서 생활을 해야 하기 때문에 기존에 해오던 생활과 더불어 마녀 집회에도 참석해야 하고 집 지하실에는 연금술을 배워 스킬도 익혀가면서 점점 더 편안한 플레이가 가능하도록 발전시켜 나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을에 가면 다양한 엔피씨들이 존재하는데 여기서는 물건들을 사고 팔고 엔피씨와의 관계도 쌓고 또 여러분 집 앞에 있는 마당에 새로운 시설물들도 지어줄 수 있었어요. 하여튼 겉모습만 보고 똥게임 같다 생각했었는데 의외로 괜찮았던, 또 심지어 평가가 무려 구십육 퍼센트 매우 긍정적이나 되는 아 그런 갓게임이었습니다. 저는 이 게임 추천드리고 싶네요.
Winkeltje.
솔직히 매장 운영 게임들 중에는 top tier 게임입니다. 제가 이 게임은 한글 지원 좀 해달라고 예전부터 이메일도 보내고 했었는데 이게 얼마 전 진짜로 한글 지원이 되어서 제가 한 통으로 영상도 만들어 올렸었지요. 이 게임은 처음에 굉장히 작은 상점에서 어떤 상인으로부터 물건을 싸게 사들인 다음 전시대에 조금 더 비싼 가격에 두고 조금 조금씩 돈을 벌어 나가다 나중에는 진짜 대형 이마트급의 매장을 운영하게 되는 그런 게임인데, 제가 이 게임을 진짜 좋아하는 이유가 바로 여러분이 판매하기 위한 템을 직접 생산하다 보면 그 생산 숙련도가 올라가서 나중에는 이 확률별로 에픽 등급, 레전드 등급 이런 식으로 등급별 아이템들을 획득하고 팔 수 있다는 점이 마음에 들었어요. 하여튼 만들 수 있는 템들도 굉장히 많고 계절별로 이벤트도 발생하고 하여튼 이 게임도 굉장히 재미있습니다.
Dinkum.
솔직히 캐릭터가 너무 간지 안 나게 생겨서 누구한테 추천하기 부끄러운 게임이긴 한데 아 솔직히 제 개인적으로는 아 오늘자 생활 게임들 중 제가 가장 좋아하는 갓게임이에요. 이 게임은 가장 최근에 제가 공략 영상도 만들어 올렸었지요. 근데 그냥 보면 다른 생활 게임들과 마찬가지로 농사, 낚시, 채광, 축사, 사냥을 할 수 있다는 점에서 뭔가 독특한 게 없어 보이지만 사실 이 게임에는 몇 가지 차이점이 있었습니다. 그 차이점은 바로 이 게임에서 이러한 분야별 활동들을 하기 위해서는 자격증을 따야 한다는 점, 그리고 여기서는 여러분만의 터를 만들어가는 게 아니고 다양한 엔피씨들이 함께 살아갈 수 있도록 이 마을 자체를 만들어가야 한다는 차이점이 있었지요. 특히 육십 시간을 하고도 끝이 나지 않는 이 방대한 컨텐츠는 말할 것도 없이 가성비가 끝내줍니다. 제가 이 게임은 그전 영상에서 엄청 자세히 소개를 했었는데 하여튼 저는 이 게임 생활 힐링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해보시란 말씀드리고 싶네요.
Coral Island.
제가 딩컴이라는 게임을 하기 바로 전에 했던 게임입니다. 그때 엑스박스 게임 패스로 플레이를 했었지요. 솔직히 이 게임도 개쩝니다. 생활 게임으로서의 모든 요소를 다 갖추고 있어요. 게다가 그래픽도 아주 상큼한 게 보기 좋아요. 이 게임도 농사, 채광, 낚시, 사냥은 물론이고 오십 명 이상의 엔피씨들과 관계를 맺거나 또 사랑에 빠질 수도 있고 심지어 몬스터가 가득한 동굴을 탐험하거나 스킨스쿠버를 통해 바닷속에 뛰어들어 산호초를 복원하는 그런 것도 가능했습니다. 솔직히 게임 플레이 방식은 완전 스타듀밸리랑 똑같은데 쓰리디판이라 보면 됩니다. 어, 나는 스타듀밸리 이미 할 만큼 했다, 이 스타듀밸리의 그래픽이 지겹다 하시면 이 게임으로 바로 넘어가시면 되는데, 아 근데 맞다, 이거 한글이 안된다. 아 맞네, 그래서 이거 영상 안 올렸었네.
Disney Dreamlight Valley.
네, 이 게임도 제가 저번에 한 통으로 영상 제작했었는데 조회수 일만에 찍고 망했었지요. 하여튼 이 게임도 대단합니다. 이 게임에는 디즈니에 나오는 모든 주인공들이 다 나오고 각각의 캐릭터들과 관계를 쌓을수록 여러분이 하는 노가다의 효율성을 올려줄 수 있는 이 버프도 얻을 수 있었어요. 집 꾸미기는 물론이고 캐릭터 커스터마이징에 들어가는 옷들을 하나하나 모아나가는 재미가 아주 일품입니다. 저는 게임 패스로 플레이하긴 했지만 제 입장에서는 가격도 개혜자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생활 힐링 게임들 중에는 거의 탑 파이브에 들어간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아 생각해보니까 이것도 지금 한글이 안되네. 아 맞다, 그때도 그래서 조회수 망했었다.
Kinseed.
네, 이 게임은 아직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중인데 사실 지금 현재 한글화 작업이 진행 중이기 때문에 한글 작업이 다 끝나고 나면 아예 한편 통째로 만들려고 저번에 영상을 만들다 말고 중단시킨 게임이에요. 그래도 간단히만 소개를 해드리자면 이 게임은 좀 다른 생활 게임들과는 확실히 달랐는데 여기서는 농사를 짓는 게 돈벌이 수단이라기보다는 제가 직접 사용하거나 뭔가 제작하는 데 사용을 많이 했었고, 초반에는 엔피씨들의 자잘한 퀘스트들을 위주로 조금 조금씩 돈도 모으고 숲에 들어가서 턴제 전투를 통해 몹들도 잡고 광물도 캐고 뭐 요런 식으로 생활을 해가면서 자원들을 얻은 뒤 나중에 이 여러분만의 매장을 구매해서 운영할 수 있었어요. 여러분이 운영할 수 있는 매장은 대장장이, 잡화점, 그리고 약재상 뭐 요렇게 있습니다. 근데 이 게임은 솔직히 제가 아홉 시간을 플레이했음에도 불구하고 영어로 플레이하면 진짜 제가 해본 게임들 중 가장 복잡하고 어려워서 아직도 도대체 뭘 해야 하나 하는 이 생각이 들기 때문에 아예 한글이 완성되면 좀 더 자세히 소개해드릴게요. 일단 확실한 건 살짝 복잡한 건 있어도 뭔가 너무 재밌어서 계속 잡고 있게 되는 맛은 있었기 때문에 제가 볼 때 이것도 한글화가 되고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면 좋아하실 것 같네요.
Spirit of the Island.
그리고 이 게임도 괜찮긴 한데 현재 한글 작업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계셨을 거예요. 제가 이 게임도 한글 작업이 끝나고 나면 아예 한 통으로 가져올 예정입니다. 우선 이런 게임이 있다는 것만 알고 한글이 나올 때까지 찜해두시면 좋겠네요.
Sims four.
일단 뭐 이 게임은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알만한 게임이라 설명에서는 생략했는데 이 게임이야말로 진짜 나만의 집을 나만의 스타일대로 꾸며줄 수 있고 실제 생활과 마찬가지로 회사에 출근하고 퇴근하면서 조금 조금씩 돈을 쌓아가는 맛이 일품이에요. 근데 실제 생활보다는 조금 더 잘 살 수 있을 겁니다. 왜냐면 여기서는 빨리빨리 승진을 할 수 있기 때문이지요. 게다가 여자 꼬시는 것도 더 편해요. 실제 세상에서는 여자 꼬시는 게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데 여기서는 몇 번 말만 걸면 결혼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애도 낳고 그 애기를 나중에 여러분 본캐로 키울 수도 있지요. 하여튼 저는 심즈포도 엄청나게 깊게 플레이했었습니다. 제가 옛날에 만들어뒀던 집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지금은 없네요. 하여튼 이것들 말고도 사실 몇 개 더 있는데 이 추천하려다 보니 끝이 없네요. 그래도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게임들이 제가 했던 생활 힐링 게임들 중 아 그나마 가장 기억에 남고 재미있었던 게임들입니다. 저는 한때 생활 힐링 게임에 빠져서 매일 이 장르의 게임만 찾아 헤맨 적이 있었는데 그때마다 게임들을 일일이 하나하나 검색해봐야 했다 보니 시간을 많이 버려야 했어요. 그래서 이참에 제가 한편의 통째로 한번 제작해봤습니다. 부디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제가 지난 몇 달간 장르별로 제가 직접 해본 게임들을 추천하고 있는 영상들을 만들고 있는데 이게 한 편을 만드는데 시간이 진짜 어마어마하게 많이 들어가지만 그만큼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도 좋아해 주시다 보니 만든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하여튼 우리 구독자 여러분, 앞으로도 여러분의 시간을 지루하지 않게 녹여줄 게임들 더 찾아드릴 테니 여러분들은 편안하게 일상생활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하여튼 우리 구독자 여러분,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여러분 사랑합니다.